문제는 세종에서 오는 이천이십육 년과 이천이십칠 년에 잇따라 대규모 행사가 준비되고 있다는 데 있습니다. 또 행복도시에 있는 모든 숙박시설이 비교적 가격대가 높은 호텔 형태라는 건데요. 행복청이 이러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나성동 일대에 최대 칠백 실 규모의 중저가 숙박시설 공급을 추진하고 나섰습니다. 계속해서 김우순 기자의 보도입니다.
세종시 나성동에 있는 위락지구, 일명 숙박시설 집적지역입니다. 행복청은 다양한 유형의 숙박시설 도입을 유도하기 위해 올 하반기 안에 오백에서 최대 칠백 실 규모의 숙박시설 건립이 가능한 이곳 여섯 개 필지를 우선 공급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행복도시에서 호텔이 아닌 일반 또는 관광 숙박시설 부지를 공급하는 건 이번이 처음입니다.
다양한 숙박시설이 마련되어 행복도시가 스쳐갔던 도시에서 머물 수 있는 도시로 한 단계 성장하는 계기가 되길 바라며,
이곳 부지는 세종예술의전당과 국립박물관단지, 그리고 세종수목원과 중앙공원 등 주요 관광자원과 인접해 있습니다. 또 가까운 곳에 행복도시 중심상권인 어반아트리움과 먹자골목이 있어 상호 연계를 통한 지역경제 활성화 효과가 기대됩니다. 당장 소상공인을 중심으로 이번 숙박시설 공급 계획 발표를 반기는 목소리가 나오고 있습니다.
관광객들이 와서 머물고 지역에서 소비할 수 있는 그런 중저가형 호텔이 필요한데 오늘 확정 소식에 어, 저희는 소상공인의 한 사람으로서 어, 환영을 하고요. 반드시 필요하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아울러 오는 이천이십육 년 국제정원도시박람회와 이천이십칠 년 세계대학경기대회 등 두 개 국제 행사의 성공 개최에도 긍정적인 요소로 작용할 전망입니다. 다만 이런 행사 이후 대규모 상가공실 사태와 같은 과잉 공급에 따른 부작용이 나타나는 것 아니냐는 우려의 목소리도 나오고 있습니다.
숙박시설과 이번에 공급하고자 하는 숙박시설은 수요층이 좀 다르다는 것, 좀 그 기존 것은 조금 대형 내지 고급이라면은 지금은 좀 중저가라고 소형이라고 봐주시면 됩니다.
행복청은 이번 숙박시설 부지 공급 결과를 토대로 인근에 남아있는 위락지구 부지에 대해서도 추가 공급 여부를 결정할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B tv news 김우순입니다.